안녕하세요. 반려동물과 함께 사는 가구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해요. 그만큼 우리나라에서도 반려동물 시장이 커지고 있다는 뜻이겠죠. 하지만 유기동물보호소 역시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매년 십만 마리 이상의 유기견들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강아지나 고양이 같은 반려동물을 키우면 좋은 점은 무엇인가요? 가장 큰 장점은 외로움을 달래준다는 거겠죠? 혼자 사시는 분들이라면 특히 공감하실 텐데요. 하루 종일 일하고 돌아오면 반겨주는 가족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리고 사람에게 받은 상처를 치유해줄 수도 있고요. 또한 아이들을 키우면서 정서 발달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일석이조 아닐까요? 만약 키우던 반려동물이 죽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사실 저는 길냥이를 키우고 있는데 가끔 죽는다는 생각을 하면 벌써 마음이 아파오더라고요. 주변 지인분들 중에선 많이 겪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마음이 아프지만 어쩔 수 없이 보내줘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 모습을 보고 있으면 차라리 키우지 않는 편이 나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물론 생명이기 때문에 끝까지 책임지는 건 당연하겠죠. 그 애들을 보면 사랑과 정이 생긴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반려동물을 키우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글을 쓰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요. 혹시라도 나중에 키울 계획이 있으시다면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여건이 되신다면 반려동물 입양에 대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반려동물 입양, 반려동물과 함께 행복 나눔에 대해 읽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모든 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